피디님 뿔은 있으신가요?
피디님 뿔이요? 피디님 아이돌 투디 좋아해요. 판테는 뿔 있을 듯. 근데 근데 러브라이브인지 아이마스인지 아직도 몰라요. 그거 저 구별 못하거든요. 근데 저희 저희 회사에서 직원들이 아이마스랑 러브라이브 두 개로 나뉘어요. 근데 제가 그걸 구별 못해가지고 아니 그게 그거지 왜 둘이 덕질하는 팔을 나누냐 그러면은 팟끼리 싸워.
자, 영상이네요. 나도 잘 모름.
나 왜 저래? 모름. 아니 그게 그거지! 아니 아니야?
너니? 이게 무슨 소리야?
지식의 나무에 박제돼버려.
니지 홀로 구분 못하면 버붕이들도 화냈거든요.
아! 야, 나 완벽하게 이해했어, 방금 그걸로. 야, 나 방금 그걸로 완벽하게 이해했어.
스월에는 러브라이브고 테디는 아이마스입니다.
아, 그런 거구나.
이거 중요하니까.
아, 진짜 여러분 미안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킹반인의 시점 똑같잖아. 킹반인의 시점에선 똑같잖아. 맞지 않아?
버튜버가 킹반인 시점 이야기 하지 마세요.
브이럽 홀로 그게.
버튜버 킹반인.
을 밴당하고 싶다는 건가? 지금 전쟁하자는 건가? 나 지금 나무위키 켰어.
저 너무 무서워요. 아, 진짜 여러분 미안합니다. 레드 선.